아, 라면 먹방 올릴라 했는데 실패 정성했어요. 아, 너무 고와이네 하네. 정말 쌉싸스하네. 아, 정말 다른 영상 올려야겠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가 100명 이상, 아니 구독자가 100명 이상 되면 댓글에 여러분들이 이메일을 하시면 당첨자를 뽑아서 현금 5,000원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자 100명 가사미. 아, 정성이 왜 안 되는 거야, 씨볼탱탱. 어? 너와 나의 클클라스 고린 두타나. 아, 너무 따가워 이거. 자, 저 홀린 듯한 날 찾아와. 홀린 듯한 날 찾아와. 아, 씨발 탱탱들아. 아, 그러다가 홀린 듯한. 아, 라면 먹방 올릴라 했는데 그거 올리면 왠지 조회수가 좀 오를까봐. 뭐 이 영상도 올려봤자 뭐 조회수 얼마 안 나오겠지만 나오면 나야 개이득이고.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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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스트리밍 하고 있는.
아, 유튜브 하고 있어요? 지오 치면 돼요?
네, 아무도 몰라요. 심지어 형도 나 몰랐잖아. 저 아셨어요?
아니요. <laughs> 저 아는 사람이요?
코코볼 맛 개꿀.
아니, 처음 본.
저기요, 뭐예요?
네? 뭐 영상 찍고 있어요, 저희.
술 안 먹으러 가요? 주말인데?
술?
술 아직 모르겠어요. 먹을게요?
아니, 모르겠어요.
저 근데 술도 못 먹어가지고.
나 근데 너무 이러고 나와가지고 술 먹으러 나가기 좀 창피해서.
네.
저희 술 먹으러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
일단 지금 일 중이라서.
뭐 찍는데요?
일상 찍어요, 일상.
네. 일상.
뭐
유튜버 이환. 아, 이 사람처럼 잘 되고 싶다. 이분처럼. 이 형처럼.
브이로그. <laughs> 브이로그.
유튜브 이환처럼 나 잘 되고 싶다, 영상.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유, 짱 부러워.
브이로그.
지금 안 먹으러 갈 거예요?
구독자 80만 명.
네, 지금은 일단 안 먹죠.
아, 개부러워.
근데 저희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안 나와요.
나는 언제쯤 저렇게 될까?
어, 지금 그냥 이렇게 찍는 거예요?
저희만 찍고 있어요. 네.
관종이에요?
좀 슈퍼 관종이죠.
전 아니에요.
<laughs> 너도 관종이잖아.
<laughs>
얘 얼짱지대 나왔대요.
하지 말라고.
<laughs>
그럼 오빠는 뭐 때문에 찍는 거예요?
아, 저요?
먹고 살.
먹고 살라고요.
아, 아니요.
네.
아, 저희 찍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만 찍었어요.
그럼 카메라 한번 봐도 돼요?
아니, 저희 앵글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laughs> 그쪽을 찍어요?
그럼 저희 갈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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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안녕히 가세요.
아, 족같이 생긴 애들이 코가 어지간히 떠네.
우리가 좀 족같이 생긴 했다, 그지?
우리한테. 나? 둘이?
우리 둘 다 <laughs> 족같이 생긴 새끼.
<laughs> 나 안 그래도 얼짱이었는데.
아, 족가. 그딴 소리 하지 마.
<laughs>
더러우니까. 와, 홍대 무슨 사람.
치워야 아, 난 왜 이렇게 안 될까? 분발하자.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남겨주세요.
청주 청포석이랑 여기
말이야.
공기 좋자. 오늘도. 근데 오늘 평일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평일이 아니지. 금요일인데 불금이고.
어, 오늘 금요일이네. 제 이렇게 삽니다.
아, 근데 추리닝이라 가지고 쪽팔려가지고 왔어.
<laughs> 집에 있는데 불러가지고 집에 있다가.
아, 이미 홍대를 다 접수해가지고 이제 막 홍대에 뭐 잘 볼 사람 없다?
아니 뭐 홍대 오래 살긴 했는데 아니죠. 나 쭈구리라 이제.
알아, 너 죽은 거.
<laughs> 생각해보니까 지호 씨가 얼짱시대에 나왔더라고요.
아, 어렸을 때, 예, 많이, 많이 어렸을 때.
아, 맞아요?
뭐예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살아요? <laughs> 지금 직업이 뭐예요?
백수. <laughs> 지금 스트리밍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유튜브 하고 있어요? 지호 치면 돼요?
네, 아무도 몰라요. 심지어 형도 나 몰랐잖아. 저 아셨어요?
아니요. <laughs> 저 아는 사람이요?
씨부랄. 랄랄라라랄라라랄라라랄 오레라라렐로라랄라라랄라라라. 이대로 끝내면 뭔가 아쉬운데. 뜨든 빰빰. 아, 씨발. 씨발. 잠만. 언제 왔냐? 방금. 오케이.
미안해. 등장미가 너무 어두웠다. 라면 또 먹으려고. 아, 원래 진라면 먹방 올려야 했는데 짜장면이야. 쌉싸스크. 이거 완성될 때까지 이거 올라. Holy shit motherfucker. 난 이거 될 때까지 좀 힐링 좀 해야겠어. 4분짜리 영상을 봐서 힐링시킵니다. 아, 쌉 인정? 아, 예. 아, 쌉싸스크. 아무따고 매일이 잿빛 뛰더라 꿍. 등이 뚜뚜시 빙빙 돌더라 꿍. 어른이라는 따분한 벌레들이 야금야금 꿈을 좀 먹더라 꿍. 는 자라 겨우 내가 되겠지. 우리 자라난 어른이 될 테니 억지로라도 웃어야지 하는데 드라마도 좀 울적하더라 꿍. 어제와 오늘의 온도가 너무 달랐어. 비행운이 만들어졌네. 내가 머물기에 여기선 너무 높아서 지금 자국만 깊게 드러났네. 에, 이거 너무 짧아. 아, 쌉싸스크. 오, 씨발.
사랑을 배워 뚱띠뚱뚱띠 내일처럼 자꾸 가슴이 뛰어 두근두근거려 설레임을 부풀어 올라.
아, 예전에 라면 먹방 했을 땐 반응도 별로 안 좋았어. 아,
언젠간 내게도 어떤 사랑일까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예.
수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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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지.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합창 교수님이 문신 때문에 깃발 입고 오래 날씨 전에 눈을 감았지. 날 안심할게 볼게 뻔한 이게 더 편해. 내 새벽은 원해 머리 지나고 하늘이 까매진 후에 해가 뜨는 내가 촬영하다 보다 그래요. 연하지들이 돈 주고 가는 파리의 시간을 사는 중이다 전에 난 이게 궁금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 15,000원.
시계를 둥근 날카로운 초침이 내 시간들을 아프게 모두가 바쁘게 뭐를 하든 그냥 하라 배웠으니 노래 놀이의 시차로 도망칠 수밖에 이미 저문밖에 모르지.
크라샤.
야 일찍 일어나 성공한 퀴 많은 말을 지나 근데 니들이 꿈을 꾸던 그 시간에 나도 꿈을 꿔. 하야야야 레벨 레벨 대표탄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이요 해봐 끝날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we are.
랄랄라.
사랑을 했다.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얼마나 멜로드라마 괜찮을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좀 여기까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에이 괜찮지만은 않아. 이별을 마주한다는 건 오늘이 없던 우리의 아직 다른 내일이 없다는 아프긴 해도 더 길어서 상처가 덧나니까 yeah. 널 사랑했고 사랑받았으니 난 이걸로 됐어 yeah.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자, 친구야, 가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시나리오 이젠 좀 여기까지고 마지막 페이지.
할랄랄랄랄랄랄.
そうか、君はどうやら僕のことを全く知らないようだね。いいでしょう。いきなりじゃ気の毒だから、ちょっと見せてあげよう。
せっかく立て直したのに。おかげで試合が見やすくなったわ。
これで少しは僕のことを分かってもらえたかな。
うん。
それはよかった。30秒。悪いけど30秒でこの試合勝たせてもらうよ。
ください。そんな。孫選手の勝ち。一撃です。ほんの一瞬でなんとあのパップット選手を仕留めてしまいました。一撃ではない。あのガキ、やはりただものではなかった。なるほど。タオパイパイのやつ、本当に倒されたのかもしれん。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너무 약했다. 난 날이 넘마 one to the bang 다 to the bang. 매일매일이 족밥인데 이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에? 에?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에? 에? 뭐야? 뭐 하고 있어요? 누구세요? 뭔 소리야? 에? 무슨 소리예요? 여보세요? 뭐, 씨, 잠깐만. 아니, 뭔 소리지? 아니, 뭐야? 구독과 좋아요. 이젠 300만 가야지. 헐.
네.
헐, 왜 이렇게 예뻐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네요.
와, 대박이다.
아, 죄송한데, 저 혹시 저 알아요?
모르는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혹시 보겸 알아요, 보겸?
보이로.
아, 맞아요. 저 보겸이에요.
네?
아, 잠깐만요. 깨잖아. 으아, 으아, 으아. 야, 잠깐만. 되게 이쁘자. 야, 되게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보겸이라고요? 보이로? 아, 존나 놀랬잖아요, 제가. 와, 존나 놀랬잖아요, 진짜. 몇 살이에요, 친구들?
17살이요.
야, 좋아요. 깜짝 놀랐어요. 리액션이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근데 뭐해요, 이 시간에 안 자고?
저 지금 저 안 해요.
공부 안 해요? 아니, 죄송한데 제가 어딘지 말씀 안 드릴게요. 제가 대학교 어디 나온 줄 알죠? 국립 K대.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슈퍼 엘리트. 제가 그 나이 땐 있죠, 교과서를 10권씩 들고 다녔어요. 진짜로. 공부하세요, 빨리.
그럼 모렸다.
아, 진짜 리얼. 지금 뭐 어떻게 뭐 집에서 셋이서 같이 사는 거예요?
네.
아, 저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아, 진짜 알겠습니다.
보이라고 해주세요, 보이로.
보이르 공부 열심히 해요.
하나, 둘, 셋, 보이로.
오케이. 근데 웃음소리가 되게 호탕하네요. 네, 좋아요. 야, 학생이죠?
아닌데?
몇 살이에요?
21살인데?
21살이에요?
응.
근데 화장 완전히 기진하게 하고 뭐 하고 있어요?
진하게 안 했는데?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혹시 저한테 궁금했던 거 있습니까?
저 그거 보여주세요. 그거 막.
설마 꼬음기? 설마 그거? 야, 그걸 내가 여기서 하면 내가 진짜 뭐가 돼?
보여주세요.
아, 내가 어떻게 해요? 그거 부끄럽게. 아, 그거 못해요.
보여주세요.
아, 그걸 어떻게 해요? 아, 할게요. 아, 진짜 이거 시키면 어떻게 해버렸잖아요.
맛있어. 꽁지.
아, 거기, 아, 부끄럽네. 아, 야, 안 되는데. 아, 진짜 그걸 왜 시켜요? 아, 귀찮아.
나 그것도 보고 싶은데.
또 뭐예요? 또 왜?
아, 물통 막.
물통 뭐?
아, 유튜브 보면 막 물통 큰 데다가.
네. 아, 진짜 왜 그런 것만 봐요?
코피 나셨잖아요. 보여주세요.
아, 그걸 어떻게 해요? 지금 안 되는데 지금. 아, 그 뭐, 생수통 그거 말하는 거죠? 아, 그거를 부끄럽게. 아, 진짜. 아, 이거 시킨다고 제가. 아, 어떻게 해요? 여러분 시키지 마요. 아, 진짜. 그런 거 시킨다고 내가 진짜 또. 아, 진짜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또 다른 거 보고 싶은 거 있어요?
현재한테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에? 네? 욕을 안 하지. 야! 진짜, 진짜. 아, 찌푸네. 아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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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지마.
제 주소가 나무위키에 털려가지고 애들이 벨트를 미친듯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진짜. 존나 빡치네 진짜.
지금도 밖에서 가조쿠인지 짭조쿠인지 와리가리 조쿠, 가조쿠인 척했다가 와리가리 하는 갈아타는 그런 신생어입니다. 여러분들 와리가리 조쿠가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진짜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다크서클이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이죠. 저 꼭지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티셔츠를 여러분 들어서 올리면 또 그건 아니었네. 너무 빡쳐가지고 이거 안 되겠습니다. 저 친구들 잡아가지고 담임 선생님과 여러분들 교장 선생님께 전화해서 쟤네 끌고 교장실에 여러분들 녹차 맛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개빡치네요. 진짜 개빡.
쌉싸 그 뺑. Yes. Yes, 라면. Yes.
아, 잡으러 갑니다. 존나 빡쳤다 진짜. 얼굴 보고 가조쿠면 봐주고 짭조쿠든 여러분들 와리가리 조쿠든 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간다. 존나 개빡친 진짜. 지금 갑니다.
자, 밖에서 관리를 알리고 있습니다. 미친놈 누구라고 딸치냐? 야, 뭐야, 씨발, 이 새끼 미친 새끼야. 이거 와리가리 좀 개새끼.
일로와 씨! 요즘 애들 달리기 존나 빠르네요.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생으로 보이는데 달리기가 존나 빠릅니다. 군산시 우사인볼트 김보겸도 못 잡을 정도니까 진짜 달리기가 존나 빠른 겁니다. 우리나라의 육상계가 여러분들 아주 든든하네요. 일단 그건 그렇고 저 새끼들 일단 여러분들 분명히 안 가고 여러분들 계속 앞에 죽치고 있을 거거든요. 제가 잠복 근무했다가 잡아서 여러분들 교장실의 뜨거운 녹차 맛을 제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벨티 2인범 내가 잡는다. 기다리겠습니다. 잠복 근무 간다. Let's get it! 정확히 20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벨티도 당연히 한 번 있었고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스카 풀 파츠로 짭조크와 와리가리 조크 차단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갑니다. 검거하러 갑니다. 갑니다. 모베크맨. 일로와, 일로와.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차려, 차려. 난이모스구나. 짭조크. 손들어. 난 왜 이렇게 벨티하고 있어? 야, 일단 됐고. 니들 뒤져서 따라와. 손들어 따라와. 웃지 말고. 니들 미쳤냐? 와.
띠용.
이 와중에 드립을? 띠용! 이 새끼들 받아줘. 띠용! 받아줘. 야, 니들 형네 형 집 주소 어디서 나왔어?
한글 칠판에 써있던데.
뭐? 띠용! 일단 따라와.
유튜브가
뭐 임마? 이 와중에 보트각을 잡아? 야, 몇 분 동안 벨트 했냐?
2시간 정도 됐어요.
야, 도라까지 딸친 새끼 어떤 새끼냐? 존나 빨리. 뜨드드드드드. 이거 한 새끼 누구야? 맞지, 맞지? 하루에 몇 번 쳐? 한 번? 아니, 요즘 벨티 진짜 많은데 너네처럼 진짜 집안 애들은 처음 본다. 니네 짭조크야, 가조크야, 와리가리 조크야?
가족입니다.
가조크야? 확실해?
네.
너 딱 생긴 게 와리가리 조크인데? 아니 됐고, 야, 담임선생님 번호 줘. 안 되겠다 이 새끼들. 니들 교장실에 따뜻한 녹차 맛 좀 봐라 이 새끼야.
안 되는데.
야! 뭐 임마? 싸버렸다. 보리스마가 지리긴 하네. 야, 니들 A4 용지에 반성문 10장 쓰고 형이랑 교장실 갈래? 보겸TV 구독 인증 30명 할래?
괜찮으신가?
반성문이 나지 않겠어?
아니, 아니요.
그럼 됐고, 내일까지 형 번호 알려줄 테니까 형 번호 또 칠판에다 뿌리지 마라. 형 번호 알려줄 테니까 책 찍어서 30명 구독 인증 알았지? 네. 가봐.
감사합니다.
가봐. 자, 벨티범 이렇게 해서 검거했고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집에 계속 여러분 벨트를 누르신다면요, 그땐 정말 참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교장 선생님, 부모님 다 만날 생각 있으니까요. 절대 벨티하지 마세요. 알겠니? 맛있게 먹고 벨티하지 마라. 형 번호 뿌리지 말고.
네.
알았어?
네.
마이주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네.
형이 쏠 테니까 먹어. 그럼 형은 짜장면.
탕수육이 좀 깐풍기.
면이 궁금한 거 없어? 여기 짜장면이 맛있어.
여기 깐풍기 좋아요.
어떡하나 벨티범들과 저녁밥까지. 난 맛있게 먹어라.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먹고. 어쩌다 보니 여러분 벨티범.
저녁밥도 먹고 영상까지 찍게 됐네요. 아, 뭐 좋은 추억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럼 여러분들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adiós. 보겸이 형 보이루 내가 형에게 보낸 구찌 치킨. 보겸이 형 보이루 내가 형에게 보낸 구찌 치킨 뒤에 걸어놓고 왜 전화는 안 해? 자, 정신 안 차리지. 진짜 현피티야 전화 리얼로다 한번 하자. 아, 구찌티를 보내셨다고 입을게요. 알았어요. 좀 이따 입을게요. 와, 퀄리티 잘 그렸네요. 구찌. 와, 고마워요. 이거 진짜 이거 입고 다니면 진짜 씨발. 와, 다 부스러지고 구찌. 예. 졸업식에서 이사장이 보이루함. 진짜요? 아, 이사장님이 졸업식에서 이 보이루.
중학교 졸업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과 학부모님, 선생님, 그리고 학생 여러분, 보이루.
코와이네! 그것도 스님이잖아, 스님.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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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님, 갑자기 잠깐만요. 이사장님이 스님인데, 보이르, 와! 민심 잡을 줄 아시네. 졸업식 민심 잡을 줄 아셔. 와! 와! 저 당황했어, 진짜로 지금. 가족구 스님까지. 와! 컴스님이네, 컴스님. <laughs> 컴스님 코와이네. 보이르 공동대표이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와! 오! 오! 더빙하시는 분으로 들었어요. 지금 그분이 어떤 분이셨죠?